그 다음에 성년후견 심판전대 플로어를 보면은 가정법원에다가 접수를 하겠죠. 성년후견 개시하겠다는 심판 청구를 접수하게 되면은 법원에서는 이제 보정명령, 서류가 미비된 거에 대하여 보정명령을 내릴 거고요. 뭐 그리고 감정하라 그러면은 뭐 돈 감정비를 더 내라, 이게 보정명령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성년후견 개시 사건들은 일단 가사사건이기 때문에 가사조사관이 조사를 하게 됩니다. 가사조사관이 실체의 진실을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사조사관이 조사를 하고요. 정신감정, 각종 사실조회, 이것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서울 가정법원 같은 경우에는 서울 가정법원에다가 피후견인의 재산이 얼마 있는지 부동산 조회 같은 걸 말한 겁니다. 각종 사실조회를 하고요. 그리고 관계인의 의견 청취, 관계인이라 하면은 선순위 상속인들이라든지 동순위자라든지 상속인 예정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의견들이 어떤지, 이 사람이 과연 뭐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지, 아니면 멀쩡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식들이 어머니 재산을 미리 선취하기 위해서 이러는 건지, 이런 걸 파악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가사조사관이 가사조사를 통해 가지고 이런 절차를 하고서 가사조사관이 가사조사 보고서를 법원 법관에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가정법원 가사사건에서는 나중에 이행확보를 하기 위해서, 사전처분 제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처분 대부분 본래의 사건까지 기다리기 어렵기 때문에 임시후견인을 선임합니다. 임시후견인 선임하게 돼가지고 임시후견인이 일단은 후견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신문기일날 신문하는 거고요. 신문 종결을 거쳐가지고 후견 개시하면서 후견인이 선임된다. 후견인이 선임된다. 후견인이 선임됐다. 그러면 이것을 심판문을 송달해야 되겠죠. 청구인에게 송달해준다. 송달해주고, 송달에 대해서 불복이 있으면은 항고, 또 대법원에 재항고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불복기간이 끝나게 되면은 심판 확정, 성년후견 개시 심판은 확정입니다. 확정이 되면은 후견 등기부 기재해달라고 촉탁 등기에 의해 가지고 촉탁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후견인이 선임된 뭐 둘째 아들 이 사람은 후견 등기부를 발급받아 가지고 후견 등기부 촉탁해 가지고 이 등기부가 대리권, 법정 대리인 자격증명 서면이 되는 자격증명 서면에 의해 가지고 어머니 재산을 관리 행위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심판 절차를 보게 되면은 당연히 본인의 의사 존중을 위한 당사자 신문 절차가 있고요. 문제는 법원의 출석, 사전 현황 조사서에 출석이 가능한지 여부를 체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석이 어렵다 그러면 어려운 사유를 제출하면서 사진을 여러 장 찍고 현재 뭐 대화도 어렵고 외출도 어렵고 이런 상황을 표시하게 되면은 당사자 신문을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정신감정이라는 것은 사전에도 진단서를 내지만은 사후에도 신청 이후에도 정신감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후견인이 충분한 자료, 아까 말씀드린 미리 사진 찍고 진단서, 외출 금지 이런 게 있다 하면 모를까, 그거 외에는 정신상태에 의하여 의사의 감정을 시키다. 의사의 감정, 법원이 지정하는 감정, 법원이 지정하는 현대아산병원 이런 식으로 현대아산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오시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정신감정을 하는 것이 이게 원칙이고, 당연히 정신감정 시에는 감정료 예납이 필요하기 때문에 청구인, 둘째 아들이 했다 그럼 둘째 아들이 감정료 예납 30에서 50만 원 정도 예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성년후견 심판의 효과, 어떠한 효력이 있느냐. 지금 법정 대리인입니다. 법정 대리인, 법으로 정한 대리인이기 때문에 대리인의 역할이라는 것은 항상 대리권이죠. 대리인. 지금 대리하려고 하면 대리권. 법정 대리인이니까 성년후견인, 치매 어르신이 하는 행위를 대리해서 하겠다. 대리해서 하겠다. 그 나머지 부분들은 일반적인 민법 총칙상의 취소권, 최고권, 철회권, 거절권, 속임수를 썼을 때 이런 것들 일반적인 부분들이고요. 신상에 관한 효과, 신상. 성년후견 제도의 가족 과거의 금치산 한정치산과 달리 지금은 신상에 관한 결정권도 법정 대리인인 성년후견인에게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